안녕하십니까. 2월 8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. 오늘 외국인 기관이 코스닥을 집중적으로 매수하면서 코스닥 시장이 훨씬 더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. 외국인들이 이제 코스피는 600억 정도 매도 나왔는데 이거는 신경 쓸 부분은 아니다라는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내일 새벽 2시 40분에 파월 의장 연설이 예정되어 있죠. 지난번 기자회견 정도 언급만 나온다라면 지수는 뭐 빠질 일은 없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뭐 지나가봐야 알겠지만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라는 정도 설명을 좀 드리고요. 저는 이제 이 지수를 볼 때 오른쪽 궁뎅이들은 이제 쌍바닥 패턴이다라고 저번부터 설명 좀 많이 드렸었는데, 추세는 이렇게 이제 바뀐 거고 쌍바닥 아주 더럽게 만들고 나서 이제 올라온 거죠, 쉽게 얘기해서. 그러면 1차적으로 이 반등의 고점은 반드시 넘어가야 된다. 아직 2500을 못 넘어갔죠, 그죠? 근데 보시면 코스닥은 훌쩍 넘어가고 어느새 훌쩍 넘어가 버렸어요. 예, 그 다음에 코스닥 150은 아직 못 넘어가고, 코스닥 150. 예, 코스닥 150 아마 내일 별탈 없으면 넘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예. 자, 이렇게, 예. 살짝 이제 윗꼬리상으로는 뭐 넘어간 것처럼, 아니, 넘어간 게 맞긴 맞죠, 그죠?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코스피도 이게 넘어가줘야 돼요. 예, 넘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, 정확히 얘기 드리면 엘리어트 파동으로 얘기를 하면 코스닥은 여기까지 와야 돼요. 이 이상 830 이상까지 1, 2, 3, 4, 5가 되잖아요. 그 다음에 쌍바닥에서 들어 올리는 거죠. 왔다 갔다 하면서 최소 이제 830 이상 여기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못 넘어간다고 보시는 게 맞고요. 예, 여기랑 중간 가격 여기 900. 요 구간 여기 오면은 거의 현금화를 좀 많이 해두시는 게 좋고요. 830은 반드시 한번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빠르면 상반기에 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는데, 그러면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여기에요. 830포인트, 830인가 20인가, 예. 아, 2800. 죄송합니다. 2800포인트. 여기가 상반기 목표. 여기는 3050인가요? 예, 여기는 그냥 못 넘어간다고 보시고요. 예, 2800대는 한번 구경하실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. 금리 인상이 이제 3월달, 늦으면 5월달에 이제 마무리 된다라고 보면, 예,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게 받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. 흔들리면은 매수 기회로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종목으로 넘어가면, 종목들이 최근에 이제 2차 전지는 움직였는데 아직까지는 바이오는 움직임이 좀 둔하죠. 근데 이제 금리 인상이 마무리되면 바이오도 분명히, 예, 움직임이 좋아질 거다라고 좀 봅니다. 셀트리온은 잘 매집해서 좀 가시면 좋고요. 이거는 단타 아니에요. 좀 끌고 가시는 게 좋아요. 크게 보고.
뭐 기본적으로 아무리 짧게 봐도 18만원 간다고 무조건 보세요. 예, 18만원 한번 무조건 넘어간다고 보시고요. 20만원에서 좀 저항을 많이 받겠죠. 그죠? 그래서 지금 잘 모아서 평단가 16만 5천원 잡고 보유하신 다음에, 단기 수익성으로는 18만원 이상 넘어가면 한번 끊어주면 되고, 그 다음은 19만원 넘어서 20만원 근처까지 보시면 됩니다. 20만원은 제가 봤을 때 조금 힘들 것 같고, 18만원 넘어가면 한번, 19만원 넘어가면 한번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단기가 아니라는 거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주항공주 잘 보시라 했는데 AP위성은 매수가가 안 들어오고 이게 이제 고가 노래 패턴인데, 이 AP위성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하기가 아마 굉장히 좀 힘들 겁니다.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여기가 이 위에서 노는 거 다 고가 노래 패턴이잖아요. 정말 잘 내려봐야 한 16,000원 이하 기회 주면 줄까? 뭐 저하고는 이제 인연이 좀 안 될 것 같고요. 저는 다른 거 노렸다 그랬죠. 이쪽은 기회 주면 분명히 좀 노리시는 게 좋은데, 제가 지난번에 어제 쎄트렉아이를 이제 여기죠, 이날. 너무 손저가 짧게 잡아서 좀 아깝게 됐는데, 요거 한번 내 기회 주는지 한번 보세요. 하나는 있는 게 좋아요. 갖고 있는 게. 쎄트렉아이 다시 갈게요. 이게 매수가를 제가 이거는 40,500원이에요. 40,500원. 40,500원 이하 39,500원이 매수관이거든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여기 39,500원 안 올 것 같고요. 손절가는 여기 저가 38,800원? 어제 저가 38,800원 잡으시면 됩니다. 예. 저희는 이걸 안 했고요. 저는 이제 어제 매수 잡아드린 게 켄코아로 됐어요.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실적이 흑자 전환으로 전환됐다. 저는 다 얘네들은 전부 다 이렇게 2차 파동으로 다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단타로는 오늘 이제 16,200원 여기 왔을 때 이제 단타는 여기서 이제 끊으시라 했고, 이제 단타 물량은 나오고 이제 끌고 가서 우리가 이제 18,000원 이상 목표가 보고 끌고 가실 분들은 계속 고, 이렇게 해서 이제 문자로 좀 보내드렸습니다. 목표가는 18,000원 이상. 예, 저희는 요거를 좀 갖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다시 사는 기회는 안 올 것 같습니다. 어제 실적이 너무 좋게 나왔기 때문에 어제 저가를 손저가 잡아놓고 근처 오면 사면 되는데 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유자 영향이 좀 될 것 같다라는 생각. 자, AP위성도 이런 식으로 이제 M파동으로 고점 여기 돌파 한번 보는 게 맞고, 쎄트렉아이도 이쪽 44,100원 위로 한번 넘어간다고 좀 보시고 밀고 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손절가는 어제 저가 잡으시고 40,500원 이하 내려오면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, 이 정도가 좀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 관심 있게 볼 거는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에, 다음 주, 이번 주 이제 만기일이 이제 목요일날 있잖아요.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에 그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가 한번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 주부터 빠르면 24일 날이 전쟁 발발 1년이 되는데 그 타이밍이 한번 다음 주나 늦어도 다다음 주에는 한 번 정도는 움직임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때 이제 같이 움직이면 네옴시티 애들이 좀 같이 움직일 수도 있고요. 그 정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, 이 정도만 할까요? 예, 이 정도만 하고, 좋은 종목 잡아드릴 거는 있는데, 오늘 뭐, 파월 의장이 뭔 얘기를 하든 간에, 지수는 뭐, 내일 박살나거나 그런 가능성이 좀 낮기 때문에, 예, 내일 혹시라도 파월 의장 때문에 지수가 좀 흔들리면은, 미증시가 선반영으로 빠진 게 있잖아요. 그죠? 예, 파월 의장 연설 앞두 미리 빠진 게 있죠. 이 추세를 잘 그어 보시면, 이제 나스닥을 놓고 보셔야 돼요. 이렇게 돼 있는 거지. 예, 이 정도. 이 정도 쿵 하면은, 뭐, 여튼 여기, 예, 이 정도 오고 나서 이제 눌림목이 완성되지 않을까, 뭐 이렇게까지 정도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별 얘기는 안 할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. 예, 지난번 정도 수준 얘기 생각하고 있고 보는 건데, 예, 그러면 뭐 지수 크게 안 빠진다고 봅니다. 추세가 망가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. 예, 그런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. 셀트리온 잘 모아서 한번 끌고 가시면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. 예, 그렇게 좀 봐주시고요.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한번 문의해 주시고요. 매수가, 매도가, 예, 손절가 정확하게 다 문자로 좀 보내드립니다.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고, 저희는 이제 셀트리온도 너무 좋고요. 셀트리온하고 뭐 비슷하게 움직이는 쌈바도 괜찮고, 예, 저 시총 큰 바이오주들은 지금 사놓으시면은 굉장히 차후에 좀 좋은 수익이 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예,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